많은 사람들이 사이비 종교에 빠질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들이 조금 의아해합니다. 왜요? 한국 사회는 교육 수준이 상당히 높아요. 또 삶의 질도 높죠. 정보도 많이 개방되어 있습니다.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사이비 종교가 뿌리내리기가 어려운 여건이에요. 그런데 이상하게 사이비 종교는 더욱 교묘해지고 더욱 강해지고 확대되고 있습니다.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사회 심리학 관점에서 좀 더 깊이 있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구조적 불안과 구원 심리입니다. 네, 한국 사회는 겉으로 보면 풍요롭고 안정적으로 보입니다. 그러나 안으로 조금만 들어가게 되면 심리적 불안과 고립이 상당히 심각하죠. 경쟁이 치열한 사회입니다. 미래는 불확실하죠. 또 공동체는 해체되고 있습니다. 노인들은 외롭고요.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은 지금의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욕망, 욕구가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때 사이비 종교는 단순하게 해답을 던집니다. 어떻게 해요? 지금의 잘못은, 지금의 어려움은 네 탓이 아니다. 네 조상 탓이다. 또 신께 기도하고 가진 것을 바치면